답을 찾았어.
뭔데?
우리가 연애를 몇 번씩 했어?
나 다섯 번.
여러 번 했다.
여러 번.
일 번부터 이 번, 오 번까지 왜 사귀고 싶었는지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일단 너부터 얘기해봐.
아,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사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이유는
맞네. 이게 정답이네.
첫 경험이라서?
세끗. 사귀고 싶다. 음. 옛날이랑 지금이랑 조금 달라.
어, 왜?
그렇지 않아?
왜 무슨 느낌인데?
봐봐, 옛날에 사귀고 싶다라는 든 거는 딱 그냥 뭐 하나에 꽂히거나 그 뭐 그 사람의 외적인 것만 딱 좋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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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맞네.
어, 그래서 아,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를 보게 되는 것 같아.
지금
어, 딱 그 사람의 외모만 봐서 어?
어,
어는 되지만 어, 사귀고 싶다까지는 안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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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금은 좀 더 뭔가 다양하게 더 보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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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어, 어.
이 사람의 가치관은 무엇일까? 연애 스타일은 무엇일까? 약간 이런 거.
약간 그런 게 있다. 나도 약간 정말 이상형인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지금은 그 이제 그거보다는 좀 더 절반적으로는 이게 나를 좀 이렇게 품어줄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의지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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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하거든. 그 트러블이 없을 만한 그런 가치관을 가진 사람을 찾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나는 일을 중요시하는데 상대방은 일보다는 만남을 더 중요시하게 돼.
어.
음.
아,
근데 나는 일을 더 중요하다 보니까 이 트러블이 생긴단 말이야.
그럴 수 있어.
음, 맞아.
그런 사람을 약간 피하게 되는 느낌.
음, 이게 왜 그런 줄 알아?
나, 맞아, 맞아, 맞아.
이걸로 많이 싸워서 그래. 근데 이 애한테는 이걸로 싸울 감정이 안 남아있어.
맞아, 맞아, 맞아.
힘들거든.
힘이 없어, 힘이 지금.
음.
근손실 나가.
체력 소모가 다 끝난 거지. 그지?
진짜로.
음.
어, 맞아, 맞아.
음, 그거야.
진짜 이게 트러블 날 사람이면은 진짜 아무리 외적으로 이상형이어도
음.
이제는, 이제는.
피하게 돼. 어, 이제는 피하게 돼.
어, 예전 같았으면 도전하지.
맞아, 맞아. 어.
예, 내가 해보자! 약간 이러면서.
그치? 내가 바꿔보자.
어.
어, 좀, 시, 좀, 아, 좀, 아, 좀 시끄럽다.
넌 나의 노예야. 사랑의 노예.
잉?
답을 찾았어.
뭔데?
우리가 연애를 몇 번씩 했어?
나 다섯 번.
여러 번 했다.
여러 번.
일 번부터 이 번, 오 번까지 왜 사귀고 싶었는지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일단 너부터 얘기해봐.
아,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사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이유는
맞네. 이게 정답이네.
첫 경험이라서?
뭐? <laughs> 여, 첫 연애. 내가 모태솔로인데 그분이 먼저 다가오니, 아, 오케이. 이 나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 거야. 그때는 뭔가 여자의 뭐 이런 거보다는 뭔가 내 얘기는 아닌 것 같았거든.
아오. 경험이 없었으니까.
그치, 그치. 두 번째는 진짜 짧았어.
뭔데?
아, 그때는 적적해서 만났어. 이 그 첫 번째 만났던 사람이 날 찾거든.
아이고,
아, 아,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너무 마음이 아파서 옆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만났어. 세 번째는
어, 별 얘기 없네. <laughs> 생각보다. 세 번째는, 세 번째 한번 가보자.
<laughs> 세 번째는 대학교였는데 눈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어, 어, 무슨 눈이었어?
너가 반달 가슴고?
아, 약간 뭐라 그래. 내가 그냥 좋아하는 눈이었던 거야. 그리고 다음은 운동을 잘하는 사람.
어,
자기 관리를 하는 것 같았어. 어, 그리고, 그리고 나를 배려해주는 마음이 느껴졌어.
어우,
뭔가 어른스럽다가 느껴졌어.
어,
와, 그래서 그래서 만났거든? 이유가 됐어?
어, 야, 근데 이거 좋다.
이유가 됐어?
이거 딱 우리끼리 딱 얘기하면 되겠다.
음.
나는 이렇게 됐어.
일단 나는 처음에 딱 그거였어.
응.
나도 모쏠이었으니까 여성분이 먼저 왔었어. 나보다 한참 누나였거든.
오.
근데 그때는 진짜 진심으로 사랑했어?
아, 나 그때 사랑을 몰랐어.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진짜 처음 하는 사랑은 몰라.
이게 남자들이 처음에 사랑한다 해서 첫사랑이 아니야.
맞아, 맞아.
나는 근데 그때가 나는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
어. 음.
아니었어.
나도 아니었어.
그냥 처음이라는 그 여자여서 뭔가
그리고 난
어.
신기했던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지, 그지, 그지.
약간 신기 쪽에 가깝지.
맞아, 맞아.
어.
여성이랑 스킨십 한다는 상상을 못했으니까.
어, 손 잡으면 땀 겁나 나고 막.
어. 그지, 맞아. 막 심장 벌컹벌컹하고.
응, 맞아.
다음에는 어 뭐야 씨.
어. 뭐지, 어떡하지?
어 뭐야.
뭐 이런 게 있었고.
다음 무슨 얘기 해야 되지?
그지. 그 다음에 만났던 분은 도도했어. 되게 도도해가지고 내가 그때는 내가 한참 막 웃겼을 때니까 그 도도한의 그 표정을 내가 웃기고 싶은 거야. 근데 어,
음,
표정을 바꾸고 싶었다.
어, 어떻게 하다가 인사하다 내가 웃기게 됐는데 그 도도함 속에서 갑자기 웃으니까 이 여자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너무 이뻤구나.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서 만났지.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분도 약간 도도했어.
음,
아무한테도 관심이 없는데 내가 이제 얘기를 딱 해주면 뭔가 반응을 잘해주는 거야.
음, 음,
관심이 없다가도 재밌게 이렇게 뭐 이렇게 드립을 치거나 이러면 웃는 거야. 그러니까 친하지 않으니까 나보고 웃는 게 아니라 이게 뒤, 어, 옆에서 이제 웃는 거야.
음. 피식.
그래서 그 모습을 자꾸 어, 그 모습 보면서 나는 이 사람한테 드립을 치는데 반응을 이쪽으로 보고 있는 거야.
어, 그 모습 귀엽겠다.
이렇게.
맞네, 맞네.
음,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어, 아, 근데 아니 못하겠어.
그럼 이쪽에 쳐야지.
그 너무 부끄러웠어.
너 왜 수조해?
아, 음, 부끄러우니까.
얘는 얘는 부끄러운 애니까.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용기를 냈던 것 같아.
그 다음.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너처럼 성숙해서 만났던 것 같아. 어, 왜냐하면 이런 연애를 저런 해보니까 뭔가 이제 성숙함에 뭔가 끌리는 게 있더라고.
음,
음.
어른스러운 모습? 음.
음, 맞아.
어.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이런 걸 좀 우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게 만약에 안 맞으면 싸울 걸 아니까 약간 애초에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그지, 그지. 어, 그지. 음. 어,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
맨날 내가 이제 좀 지켜줘야 되고 막 그런 부분에 이게 좀 강박관념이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그 성숙함이 뭔가 끌렸던 것
나는 그 아까 처음에 말했을 때는 연상 누나였어.
어,
먼저 다가와줘서 난 진짜 모태 솔로니까
같아. 어,
음, 음,
음, 연애 못할 줄 알았거든 나도. 그런데 이제 다가와가지고 이제 호기심에 만났지.
어,
음.
그때는 사귀고 싶다 여자 뭐 그런 게 아니었지 사실.
그치, 생각이 없지.
그러고 나서 운명의 약간 그런 거 그때는 좀 심하게 믿어가지고
어, 나도 운명 믿는데. 어.
어,
되게 우연으로 뭔가 계속 탁탁 맞는 사람이 하나 있었어.
아,
어,
외모도 진짜 내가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 있고 키 큰 사람이었던 거야.
음, 음.
어.
근데 이런 운명까지 맞으니까 아, 이 사람이다.
아, 우리 우리가 약간 근데 운명이 조금 있어.
야, 근데 운명이 맞으면 이거 어, 맞아, 맞아.
우리 현대 사회 남자들은 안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우리 형까지 그래.
맞아, 맞아.
아 진짜 우리
그러면 거의 대부분 남자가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떻게 맞았어?
아 근데 아 이게 운명이란 게, 아 이거 진짜 세세하게 얘기해야 돼? 내가 스무 살 때 반수를 했단 말이야.
어,
같은 학원을 다녔던 사람이었어. 근데 그 사람은 내가 뭐 육 반이었으면 그 사람은 일 반이었단 말이야.
음, 어, 음.
근데 우리 반에 고등학교 동창이어서 뭐 책 빌리거나 가끔씩 오면서 걔랑 얘기하는데 난 그 친구랑 친해서 이제 얼굴은 알고 있었지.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없을 때 뭐 이거 전해주라 하면서 나한테 주고 뭐 가끔씩 그러다가 졸업하고 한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 때 친구가 어떤 친구가 이제 교회 캠프 있는데 같이 놀러 가자.
음. 음. 어.
그 교회 캠프 어디로 가냐 했거든. 한 근데 한 전주인가 어쨌든 지방이었어.
설마 설마.
되게 멀리 갔거든.
음.
거기 갔는데 그 사람이 있는 거야.
헉!
와, 운명이다.
예배 시간에 나 화장실 가려고 나왔고 그 사람은 화장실에서 그래서 딱 마주친 거야.
나오고.
그 예배당 뒤에 그 홀에서.
오. 우와, 그 전까지 몰랐다가.
어, 그 전까지 몰랐다.
오.
근데 나도 멈췄는데 그 사람도 멈춘 거야.
당연하지, 네가 앞에 있으니까. <laughs> 못 지나갈 거 아니야, 네가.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근데 먼저 아는 척을 했어.
응.
그 친구 아니냐 이러면서 그 그때 번호 교환을 하고 연락을 했어.
응. 아.
와, 이거는 운명일 수밖에 없다. 어.
이거는 그 너가 화장실 안 갔어. 좀 더 참았지? 절대 못 만났어.
그치 그치.
진짜.
화장실 방관까지 운명인 거야.
이거는 너가 잘했어. 그 신앙심 길러니까 잘했어.
<laughs> 뭔
어.
네, 근데 뭔가 운명이 너무 딱딱 맞아가지고 좀 신기했어.
음, 어, 그렇다. 나 같아도 신기하겠다.
어, 나 같아도 근데 번호.
음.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뭔가 모르겠다. 뭔가 진짜 계속 마주치거나 그러면 진짜 그 감정이 생겨.
음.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음.
약간 되게 신기했어.
어.
어, 맞아. 나, 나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어쩔 수 없이 아는 사람한테 눈이 한 번 더 가잖아.
어. 아.
그치 그치.
어, 약간 그렇게 운명을 만드는 거 괜찮다.
맞는, 맞는 것 같아, 이거.
어, 맞아 맞아.
응.
운명을 만드는 이게 근데 남자들이 약간 자꾸 이렇게 끼워 맞추려고 하잖아. 어?
그치.
어? 이렇게 하잖아.
맞아, 맞아.
끼워 맞춰서 이미 결혼까지 생각도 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끼워 맞춘 걸 수도 있겠다.
아, 난 운명인 것 같아.
그게 운명인 거야.
어. 너가 생각하기에 얘기해주고 싶은 걸 한번.
어, 어. 난 딱 얘기해주고 싶은 건 딱 얘기했어.
너 다 얘기했잖아.
별로 없었구나.
아, 그 다음은 이제 좀 나이가 차니까 좀 확고해졌어. 뭔가 이렇게 보는 게 있어. 몇 개 생겨버렸어.
맞아. 나이 참이 생겨.
그 전에는 막 어떤 모습의 그런 모습이 이뻐서 만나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 다음에는 뭐 가치관이라든지 그 사람이 풍기는 그런 분위기나 이런 걸 보게 되는 거야.
아.
응.
근데 딱 그 카페에서 앉아 있는데
음.
응.
그런 풍기는 사람이 있는 거야.
오잉?
음. 일단 처음에 분위기.
그치, 그 분위기고 심지어 되게 예의가 바른 거야.
그지, 그지? 응. 어. 두 번째 인성.
카페에서 예의 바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신발 벗으면 안 되나? 나 많이 벗어가지고 물어보는 거.
나 앞바다리에.
어, 나도 진짜 아빠다. 그거 예의 없는 거야.
지금도 하네.
아, 그거, 그거 있었다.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이 너무 비슷해.
음, 그거 좋아.
진짜 너무 비슷해가지고 이러면은 트러블이 안 날 것 같다. 아니면은 약간 일했을 때 너무 잘 맞을 것 같다.
이게 말하다가 잘 맞는 사람도 있다니까, 진짜.
나 갑자기 생각났어.
심지어 취미도 같았어.
어, 맞아, 맞아. 그런 게 있으면 이것도 운명이네.
갑자기 생각났어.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뭔데, 뭔데?
어, 어, 얘기해.
단어가 생각났어.
뭔데?
단어가 뭐야?
<laughs> 뭐야, 리액션 벌써 준비하는 거야?
아니, 아니, 나는 그러니까 궁금해. 무슨 단어일까?
빨리 빨리.
왜냐면 추측이 안 되거든, 나는.
뭔데 뭔데?
내가 찾는 사람이야.
내가 지금 찾고 있는 사람.
맞아. 말 잘했다. 아, 더워졌어.
맞아.
좋아. 생각에 잘했어, 이나나.
세끗.
맞는 것 같아. 내가 찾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그렇다니까.
근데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더
나도 나도 그런 거 같아.
응.
그런 사람이었어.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이거네. 우리가 만약에 도움을 주려면 이 사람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이 이상형인지를 뭔가 얘기하는 게 좋네.
응.
그 얘기하면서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뭔가 나 생각난 게 우리가 이런 연애 토크를 지금 거의 이 년째 하고 있잖아.
어.
아, 아.
사실 물리긴 해.
야, 나 이 년 동안 만난 사람도 없어.
나, 나 이제 연애하기 싫어.
진짜 하고 있잖아.
<laughs> 지긋지긋해. 어.
나는 이걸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을 그리는지 이런 게 좀 명확해졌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에 대해서 뭔가 말을 하는 게 쉬워졌어. 내가 가치관 이런 얘기하는 게 되게 쉬워졌단 말이야.
응, 응.
그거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하고 싶었어.
아, 연애 토크를 해라?
아.
우리처럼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을 하면은 내가 찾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딱 그려지잖아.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이거 책에서 읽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음, 약간 그런 거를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지.
음.
뭐를 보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게 풀렸을까?
응.
궁금한 게?
내가 봤을 때는 풀리진 않고
어.
음.
우리의 말에 공감은 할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공감.
공감.
맞아.
어, 오, 이번 다, 영상 공감.
야, 우리 좀 아쉬우니까.
너 또
어, 좀 뭔가 아쉽지.
아, 이건 그냥 멘트 친 건데.
<laughs> 멘트 치지 말라고.
얘 컨셉 잡는 거야.
너 자꾸, 너 왜 컨셉 잡어?
아, 카메라가 너무 렌즈가 내 앞에야 지금.
아, 그래? 아, 내가 보기에는 이게 만약에 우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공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댓글이 달릴 거야.
네. 음.
열심히 댓글 달자.
맞아.
대댓글을 달고, 어, 그치.
한번 느껴보자. 진짜 공감이 됐, 되고 있는지.
됐는지 아니면 아우 무슨 요 시대의 운명이에요.
어, 맞아요.
<laughs> 무슨 무슨 단식이에요.
드라마야 뭐.
너네 아, 왜 나 자꾸 나한테 그래요.
다이어트나예요.
<laughs> 자, 좋아요. 다음에는 남자들이 좋아하는 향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그래?
그래. 향수 중요해. 향 얼마나 좋아.
향이 진짜 매혹적인 거야, 진짜.
여자들한테 있어서 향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어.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나는 진짜로 정말로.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